아직도 아까 그 더 하우스 3 공포게임 아직도 기억납니다. 뿌잉! 뿌잉! 아니, 잠깐만. 그렇기 위해서 제가 체력을 다시 회복해야 되잖아요. 회복하기 위해서는 이 게임 롤링펄 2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비들을 또 좀비 나오네. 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이건 공포게임이 아니죠. 그냥 쓰러뜨리기만 하는 거겠죠. 자, 일단 이건 별로 안 무서울 것 같아. 그래서 이건 좀 크게 할게요. 잠깐만. 좀만 기다려주세요. 이게 갈 때까지. 아까 진짜 진짜 무서웠어. 그래서 저 화면 크게도 안 했잖아요. 귀신 나오면, 근데 아까 귀신 안 나왔어요. 근데 뭔가 무서웠어. 무서웠어요. 진짜 어떡하지? 플레이. 자, Rolling for 2. 이게 아니야. 노래가 좀 신나죠, 근데? 플레이. 우와, 진짜 많아. 70단계까지 있어. 뭐야, 이거? 야. 이렇게 해서 좀비들을 쓰러뜨리는 건가? 다시. 다시. 허이! 야, 잘라, 잘라. 아, 왜 안 잘라지지? 휙, 휙, 휙. 됐어. 죽어! 그치. 진짜 좋아. 다음 단계 가보겠습니다. 일단 이거 끊어. 이것도 끊어. 궁. 쓰러뜨렸고. 이건 또 어떻게 해야 돼? 일단은 끊고. 안 돼! 어떻게 해야 돼? 저 완전 초보죠. 잠깐만. 뭐지? 아니, 그게 아닌데. 두, 두두두, 두두두, 두두두두, 다시. 아, 나 왜 이렇게 못해졌지? 아, 이걸로 그걸 맞추는 거구나, 걔. 얘가 아니고. 아씨, 아, 다시, 다시. 뛰어! 마세요. 좋아. 떨어뜨렸고, 이것도, 이렇게. 아, 아쉬워.
헛? 아니, 다시, 다시. 벌써 3분이 지났네. 자, 여기. 저. 흑자. 아이, 잠깐만. 왜 잘 안 되지? 일단은 다시 해볼게요. 이거 좀 이따가 가야 돼. 아니, 난 걔를 쓰러뜨리려고. 일단 얘 먼저 해야지. 쿵. 그리고 이제다. 이때. 아니, 왜 안 돼? 쿵. 됐다, 됐다. 얘만, 제발, 얘만, 얘만, 얘만! 아, 씨. 다시 하면 돼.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하면 돼. 쓰러뜨렸고. 제발. 아니, 잠깐만. 다시. 이제다. 끊어, 끊어, 끊어. 아니, 뭐. 뭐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좋아! 깼어, 깼어. 깼어. 벌써 4분이 지났네, 이거 하려고. 뭐야, 이건? 4명 다 맞춰야 돼? 아, 3명? 좋아. 얘만 맞추면 돼. 하, 잠깐만. 왜 이러지, 진짜. 두두두두, 두두, 노래는 좋아요. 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 이거 뭐야, 이거? 그럼 얘는 휘! 아, 얘를 맞추려고 했는데? 어차피 순서가 거꾸로 됐죠. 쿵. 다 쓰러져라. 그렇지, 너도 쓰러지고. 오, 좋아. 쓰러뜨렸어. 근데 왜 다음 단계 안 돼? 좋아. 다음 단계. 따세요. 이걸 먼저 쓰러뜨려야 돼. 아, 잠깐만. 쿵. 쓰러져라, 벽돌도. 아, 벽돌은 왜 안 쓰러지지, 잘? 잠깐만요. 뛰어. 예. 오, 일단은 얘 먼저 할게요, 일단. 근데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야. 다시 해. 한번 여기 끊어볼까요? 역시 안 되겠지? 그치?
야, 가자. 아, 잠깐만. 이때 끊어. 너무 약하다, 이건. 이때야. 오, 가능성, 가능성. 야. 그리고 이것만 성공하면 돼. 이것만 제발. 야. 다음 단계 가죠. 이거는 이쪽에 끊어야 될 것 같아. 이때다. 가자. 죽고연. 이건 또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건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먼저 해볼까? 휘! 뿅! 오! 이게 아니야. 근데 얘는 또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이거 먼저 끊어볼게요. 쿵. 오, 좋아, 좋아. <laughs> 야, 두 명 쓰러뜨렸어. 아, 이거 뭐, 어떡해. 먼저 뭘 끊어야 될까요? 아, 먼저. 이거 먼저 끊자. 휘! 너 어디가? 아니, 잠깐만. 하얀 선에. 먼저, 이거 먼저 끊었지? 아닌가? 쿵. 그렇지. 그리고 이거 먼저. 이쪽은, 끄다가 아니네. 이거였지? 아, 이거였지? 나 왜 이러지? 쿵. 제발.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얘 먼저 쓰러뜨려. 하... 개빡쳤다.